뿡. 큰 폭풍이 왔다네요. 공간 확장기 둘. 돌멩이 가격이 좀 올랐길 바라면서. 아, 야, 너는 언제까지 떨어질래? 어? 아, 넌 진짜 언제까지 떨어질래? 와, 이거. 와, 씨. 와, 야. 속 터진다. 아니, 가만히 있으라고. 안 되겠다. 일단 갖고 있는 거 전부 다 급매한 다음에 가지고 있는 거 전부 급매를 할게요. 일단 이거 안 되겠어요. 급매를 해서 돈을 좀 빨리 얻으려면, 이거 일 났네 이거. 애들 다 빡쳐가지고 화내고 있네. 우선 얘네들을 먹이로 줘야겠다. 하고 에어넷까지 다 깔끔하게 해서, 방사능 채소를 좋아하고 폭발은 고기를 좋아하니까 이거 두 개를 애들 어딨어? 보람탁이랑 이걸 먹여서 애들이 저걸 싸면? 그치? 그치? 그럼 이제 방사능 그게 돼요. 방사능 폭발이 돼요. 오, 뭐야? 아니, 뭐야? 좋아, 좋아. 이런 식으로 늘어난다지, 이 말이지. 오! 일정 시간마다 터지는 것 같은데? 얘들은 지금 여기만 챙겨준다고 지금 존나게 빠개가 쳐있어요, 지금. 다 빡쳐 있어요. 자, 과일이랑 채소랑 가져올게요.
오, 야, 씨. 잠깐만, 이거 수집기가 500원이네. 그러면 하나 땡겨와서, 오, 야, 씨. 방사능 땡겨와서 이거 팔아서 수집기를 얘는 진짜 필수적으로 만들어야겠다. 그럼 각각 이제 또 먹이 공급기를 만들어서요. 아, 어렵네. 게임 할 게 되게 많네. 어? 뭐니? 아니, 넌 뭔데? 얘는 처음 보는 애요. 뭐예요? 어디 갔대? 넌 뭐하는 친구니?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그 30개씩 꽉꽉 채우기 전까지는 안 들어가겠습니다. 저 오늘 집에 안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많이 자랐네요. 여기 가고.
먹이가 없으니까 공급기보다는 정원을 우선해두네요.
아, 정원이요? 정원을 먼저 만들어야 될까? 정원이 있으면 그러면, 정원이 있으면 내가 딱히 뭐 안 해도 이렇게, 그러니까 먹이 구하러 안 나와도 되는 건가요? 먹이를 구하러 안 나와도 되는 거면 내가 정원을 먼저 하는 게 나을 것 같고. 일단 암탉, 도람탉. 오, 도람탉 맞네. 네. 오, 또 닭 없니? 여기 딸기가 있고요. 아프잖아. 어? 아프잖아요. 예? 자, 닭은 나중에 오겠습니다. 나중에 나올 때 15마리씩 가지고 나와서 쟤한테 두 번 먹이면 될 거야, 그러면. 그러니까 두 번 나오면 된다는 거지. 그리고 여기에 가서 또 먹을 게 있었나? 저 친구들 왜 또 나오지? 이 큐베리가 여기에 나올라나요?
아, 이 게임 근데 빠른 이동이 없어가지고. 일단 야채는 다 챙겼고, 과일. 과일이 이게, 무슨 과일이죠? Listen to my heartbeat. 여기에 heartbeat가 나오나 보네. 봐봐, 비켜봐. 여기 도람탁이 하나 더 있어요. 오, 둘, 셋. 도? 오, 그렇지. 오! 뭐가 많이 나오긴 했는데. 이건 그냥 비트야, 그러면? 이상한 양파? 에라이. 이 양파. 오오. 오, 먹지 마봐. 포고 열매에서, 적당히 채웠죠, 근데? 이게 하다 보니까 계속 쌓이네. 가자. 아, 일로 그냥 가면 됐었나? 올라오는 길이 여기밖에 없는 건가요? 아, 여기밖에 없는 건가 보네. 정원은 어디서 만들죠? 정원은 어디서 만들까? 아, 화가 많이 나셨네. 아, 이거 달리기 스태미너가 진짜 오반데? 왜 만든 거지? 스태미너를? 이런 게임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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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있다. 근데 일단 heartbeat라는 걸 새로 얻었죠? 하트 모르겠는데 일단 아껴 놓을게요. 자, 이 친구들은 과일과 채소를 먹는데요. 그럼 당근을 10개. 이 친구는 고기와 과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잡식. 얘도 잡식. 채소. 아, 제발 말썽 좀 부리지 말고 일로 와라. 어? 왜 꼭 한 놈이 맨날 말썽이야?
이 친구들도 이제 많이 뽑아내겠지? 그렇지. 자, 뽑아봐. 그렇지. 솔직히 쟤네들은 어떻게 되든 상관없어. 야, 너네 고기도 먹어. 아, 암탉 별로 없네요. 수탉도 없네요? 자, 너네 다 먹어 빨리. 정원 이건가? 야생숲인데 이건? 정원? 동굴. 이 맵이 그게 아니라 여기에 있는 건가 설마? 여기도 있네요. 다행이다. 다행이네. 정원이 이거네. 아, 뒷길에서 직접 키운 음식의 맛을 따라잡을 순 없다. 구매해야죠 바로. 일단 이제 더 이상 떡락이란 건, 아, 떡상이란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지금 다 팔자. 아, 좀, 아, 아껴 놔볼까? 고민되네. 아, 방사능이랑 폭발 팔고. 당근이 있잖아. 이건 돈이 좀 되네요 지금. 지금 상황에선 급하니까 다 팔고? 오씨, 야, 돈 들어오는 거 봐. 아, 역시 상위 컨텐츠가 좋긴 하네. 여기 정원을 만들고요. 정원 관리기에 과일이나 채소를 넣어서 하트비트. 하트비트는 채소인가요 혹시? 비트가 채소인가요? 맞죠? 비트 채소로 알고 있는데? 그럼 과일 하나는 여기다 넣어야 돼. 과일 하나는 제가
돌멩이가 좋아하는 채소죠.
여기 보자. 이렇게 하자. 아, 맞아요? 오케이, 다행이다. 채소면 다시 여기다 넣어주고요. 야, 이거 너네 있잖아, 빨리 먹어. 쭉 빨아드릴게요. 아, 얘네 그게 없네.
도감에 다 나와 있어요.
아, 도감에 나와 있어요? 제가 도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꾸 도감을 안 보네요. 멍청하게. 근데 수탉이 없는데 어떻게 병아리가 생겼지? 아, 주기적으로 빨아들이네요.
슬라임. 자원. 아직 발견을 못했네. 슈베리. <gasps> 아니, 뭐 이리 많아? 와, 씨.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다시 가서 딱 그다음에 아, 근데 더 이상 긁어올 게 없잖아. 닭 정도? 근데 수탉이 없네요. 아, 수탉을 찾아와야 되는데. 어휴, 씨. 목표를 일단 수탉으로 잡아놓고 수탉 구하면 돌아오도록 합시다. 이건 다 암탉이고. 암탉. 암탉? 플로트. 아, 이런 데 있나 수탉? 어? 나이스 수탉! 돌플로트. 이거 물도 왠지 필요할 것 같지 않아요? 물도 필요할 것 같은데? 저 아까 보니까 물탱크 개조가 있어가지고 그 물탱크를 개조한 다음에 내 생각에는 탱크를 개조해서 그 텃밭에다가 물을 주는 것 같아. 그게 맞을 것 같아. 그러면 일단 이 여자들 틈바구니 사이에 남자 넣어주고 닭은 여기다가 두 마리. 얘네들도 고기 먹나요? 아, 고기 먹네요.
우린 보통 타를 잡는 데 써요.
아, 물, 타르를 물로 처리할 수 있어요? 와! 나 그럼 있어야겠다. 진짜 혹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난 잠을 좀 자고 오겠습니다. 그래야지 이제 막 이것저것. 아! 아니, 잠시만요. 왜 저는 지금 떨어지는 것밖에 못 봐요? 오르는 걸 내가 본 적이 없어. 아니, 와, 고양이 14원까지 떨어졌어. 나 아까 30원이었는데. 이건 아니지. 아니, 이거 선 넘었지. 와, 이거 진짜 선 넘었지. 이거 아니죠, 그죠? 이거 큰일 났다. 다 팔아야겠다. 내일 더 떨어지겠다. 이거는, 아, 알았어, 난. 이거는 무조건 떨어지는 게임이야. 오르질 않아. 그죠?
야, 이거 진짜 이게 다 떨어졌으면 떨어졌지 오르진 않을 것 같아. 이거 야광이고 뭐고 다 필요 없어. 싹 다 팔아야 돼. 큰일 났다. 일 났다, 일 났어. 양플로트 하자. 물탱크 있어야 될 것 같고, 공간 확장기 이것도 있어야 돼.
그냥 님, 음,
아니에요, 이거 분명해요. 이거 진짜 리얼이에요. 제 말 믿어보세요, 진짜. 지금 보면 올라가 있는 게 단 한 개도 없습니다. 모든 게 다 떨어졌어요. 아, 나 다시 눈물 날라 그러네? 이거 봐봐, 다 팔아도 야, 1,000원이 안 돼. 야, 이게 진짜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와, 다시 넣어줘야 됩니까? 아, 한 번 넣으면 계속 자라는 거네요? 야, 이건 좋다. 내 생각에 이 새끼들 분명히 이거 튀어나올 거거든?
주식은 사지 말라는 교훈입니다. 키키윽.
아니, 이거, 아니, 주식이 아니, 주식이 아니라요.
눈물 흘리면 만원.
아, 눈물 흘리면 야, 미션 수준 보소. 아, 미션 수준이 왜 이래? 어? 이러지 말란 말이야. 과일. 과일 넣어주고, 채소. 너네도 잡식이니까 다 먹어, 빨리. 얘네들이 과일인가요? 아, 얘네들도 채소네요. 채소란 말이야? 이 정도면 늘어나 있겠지? 늙은 수탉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얘가 병아리가 수탉으로 클 수도 있고, 아, 암탉으로 클 수도 있고, 그거구나. 아, 열매 다시 좀 대충 뿌려주고 갈게요. 과일 너네 몇 개 없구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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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먹어. 먹어라. 이건 또 뭐야? 역시 모찌 마일스. 이 플로트들이 빠빠빠 빨리 필요해. 내가 방금 뭐랬는지 모르겠지만. 어? 이거 float 줄 수 있는데 보람탁이 5마리네요. 이거 2개, 아, 줄만한데 이거? 야, 주자.
이거 하나, 두 개. 고양이 두 개랑 이거 네 개. 야, 이건 뭐 할만하네. 이런 게 좀 나쁘지 않다는 거지. 꿀이라는 거지. 자, 이렇게 하면, 야, 이거 봐봐. 야, 터졌다, 야. 요, 요, 과일. 야, 너네 다 뿌려놔, 이거. 먹어. 너 채소랑 고기지? 아? 그럼 고기가 여기는 좀 모자랄 거예요. 그리고 암탉 저기다 좀 놓고. 야, 잠깐만, 나 그러면 나 이거 갈 수 있겠는데? 야, 1700원? 아까 뒤에도 하나 있었어, 뭐가. 여기도 뭐가 있었어요. 목장 확장지 10,000원? 어우, 10,000원은 아니지. 동굴 1795원 똑같네요. 그리고 업그레이드 볼게요. 파워코어, 파동포, 제트팩. 뭐지? 궁금한데? 일단 이거랑 제트팩. 제트팩은 어떻게 쓰는 건가요? 아, 스페이스네. 아, 스페이스 두 번. 이것도 설마 에너지가 필요합니까? 아, 기네. 에너지가 필요하네요. 아, 고기다, 고기. 와, 이거 자원 모으는 것만 일이네. 한 게 일이 아니야. 근데 저 아까 동굴 쪽 뒤로 들어가면 새로운 자원들이 있을 텐데. 아, 맞다. 아, 이거 채워봐봐, 빨리. 이거 물도 채울 수 있지? 아, 이렇게. 아, 비읍, 아, 비읍로부터. 근데 이거 저 새로운 거로 구하러 갈 거기 때문에 표고 열매는 버리도록 할게요.
바로 펴.
자부키라고요? 이거 근데 자부 없어도 됩니다. 여러분, 그 자부라고 제가 하는 게임에 자원 부스터라는 게 있어요. 그 자원을 두 배로 얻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아이템인데, 아니, 저 친구 자꾸 다른 게임 얘기할래? 어? 우리만 알아들을 수 있는 얘기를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야. 그러면 저 사람 다른 사람들이 혹시라도 보고 있으면 야 그게 뭔데 씹다가 이거 할 거 아니야. 난 내가 그런 소리를 듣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콩이 아빠가 그런 소리 들으면 상처를 받을까봐 걱정이 돼서 그러는 거지. 내가 욕먹는 건 괜찮다 이 말이야. 오, 야 미친, 얘 다 얘네 뭐 하는 건데 여기서 나오냐? 아 진짜 알 수가 없네. 보람탁. 어차피 얘는 다 밥인데. 아야. 은근. 오. 뭐야 잠깐만, 이것도 슬라임이야 설마? 웅덩이 슬라임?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십덕이야.
아니 지금 이거 슬라임 랜처 씹덕게임이라고 지금 비하하는 겁니까? 와, 슬라임 랜처 얼마나 재밌는데요 여러분. 슬라임 랜처 하세요. 웅덩이 플로트. 야 별게 다 있네요. 여기 이거 물도 캘 수 있는 거야 그러면? 그러네. 웅덩이 플로트. 이거는 이게 있어야 넘어갈 수 있네요. 그리고 여기도 암닭. 암닭 주시고. 그러면 뭐가 열려있는 건가? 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화가 나 있냐고. 아 비트. 근데 지금 새로운 슬라임이 나왔어요. 저 이 슬라임들을 위해서. 지금 뭐야 이건. 진짜? 오카오카? 지금 오카오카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포트랑 이 웅덩이 슬라임을 조금 더 얻고 싶은데, 웅덩이 슬라임 여긴 없나? 더 가볼까? 더 가볼까? 아예 돌아가는 거네요? 돌아가죠 그래. 잠깐만, 이거 채소 그거지. 얘도 다 줘야겠다. 작업 치러 와야겠다 이거.
아, 비트랑 딸기가 왜 이렇게 많아? 오! 아니, 이게 최대 수용량을 늘려줄 게 아니라 인벤토리 칸 자체가 좀 늘어났으면 좋겠는데 이게 안 되는 건가? 하필이면 또 새로운 슬라임이 나와버리는 바람에 또 실험 정신을 불태울 수밖에 없구만. 당근! 채소가 좀 많이 필요해요. 아니, 처먹지 좀 말아라고. 먹지 좀 말아라고, 이것들아. 도대체 아무도 나를 행복하게 해주지 못해. 나는 행복할 수가 없어. 나는 행복을 할 수가 없네. 일단은 집으로 무사 귀환을 했고요. 그럼 이 슬라임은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게 아까 물에서 살았거든? 그럼 여기다 하면 어떻게 돼? 뭐 상관은 없네요. 바닥에다가 해도 뭐 다니긴 하네. 근데 지금 자리가 없거든? 자리가 없어. 그러면 고기를 여기다 좀 주고, 그리고 채소.
바닥에 오래 놔두면 사라져요.
아, 이게 또 바닥에 오래 놔두면 사라집니까? 골 때리네. 아, 또 골 때리네요. 54원. 야, 자고 오자. 어두워졌다. 이제 해 떨어진다. 밥! 안녕, 안녕, hi 치킨, 안녕, 치킨, 치킨, 안녕, 밥. 자, 별 병신 같은 것들이 나한테 이런 러브레터를 보내네. 하하, 참. 참, 오늘 얼마나 시세 변동이 있을지. 제 말이 맞죠? 이 게임은 진짜 100% 떨어지기만 하는 게임이에요. 절대 오르지 않아요. 이 게임은 안 올라. 내가 봤을 때, 진짜 이 게임 안 올라. 오르지 않을 거야, 이거. 일단 회수하자.
아, 그러면 이게 물 같은 거를, 비트코인도 옛날에 그랬다고요? 저는 주식엔 관심이 있어도 코인에는 관심이 없어가지고. 그래도 뭐 일단 팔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자, 어느 방법이 있을 거예요, 이게. 자, 이 친구들 배가 많이 고프죠?
그럼 누가 해요?
자고 있네? 아, 아니야, 아니야. 근데 희망을 가져봅시다. 네, 맞아요. 희망을 가져봅시다. 잘 되는 날이 있을 겁니다. 오, 야, 많이 쌓였다, 돌? 이거는 그러면 그 동전주 느낌으로다가, 이거 그냥 많이 팔면 되겠다. 많이 쌓였네, 그래도. 형, 그래도 재미 볼만하지. 그죠? 그죠?